유형이 몇 가지가 있어요? 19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지문의 전개 방향이 19가지가 되기 때문에 그 지문 개요 파악하는 훈련을 일단 교재에서는 제1부로 되어 있거든요. 1부의 19가지 단원에서 계속적으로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문제의 7유형이죠. 여기에 지금 보시면 What is the passage mainly about? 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무엇을 평가하는 겁니까? 메인 아이디어, 대의를 파악하라. 이 지문은 뭐에 대한 내용이냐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평가하고자 하는 것이 텝스의 정답의 기준 중 하나가 됩니다. 하지만 텝스는 문제 유형이 크게 보면 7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주제를 물어볼 수도 있고요. 빈칸에 뭐가 들어가냐고 물어볼 수도 있고 흐름상 어색한 것 다양하죠. 그 7가지 유형마다 텝스를 접근해야 되는 핀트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각 유형마다 텝스가 원하는 정답의 기준을 여러분들께 막연한 느낌이 아니고 정말 여러분이 체감하실 수 있도록 정확하게 각 유형마다 강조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있어요? 결국에 선택지에서 정답이 나오기도 하지만 뭐가 나옵니까? 오답이 나오죠. 그래서 오답의 어떻게 보면 함정들이 빈출 함정들, 고난도 함정들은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텝스가 가장 좋아하는 오답의 7유형, 또 7가지 유형을 오답에 집중적으로 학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뭡니까? 독해는 아까 처음에 문장 해석력을 극대화할 겁니다. 그것은 뒤에 문법 어휘에서 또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문장 해석력을 극대화함과 동시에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다? 결국에 지문 개요 파악, 문제 성적 극대화 방식, 각 패턴들을 반복 학습함으로 인해 지문도 잘 읽고 문제도 잘 풀고 오답을 피해갈 수 있는 이 커리큘럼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게 어디에 들어가 있다? 이 교재에 다 들어가 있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텝스 출제 방침에 입각한 문제 해부. 자, 이게 지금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텝스 컨퍼런스에 가서 받아온 자료예요. 심지어 여기에 강사들 거의 많이 안 보였어요. 이게 매우 중요한 게 뭐냐면 텝스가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지를 조금 텝스가 처음으로 좀 공개해 준 그런 매우 유의미한 자료거든요. 이 자료들을 제가 수도 없이 분석을 했어요. 분석해 보니까 기존에 저희가 강의하던 내용과 일맥상통이 하는 부분이 많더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더라 라는 것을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모두 검토한 다음에 이 교재를 최종 완성 지었기 때문에 이 교재는 진짜 말뿐이 아니고 정말 출제 방침에 입각한 문제 해부다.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기존의 기출문제집을 10,000문항 이상 반복적으로 이제 분석을 하다 보니 유형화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지문, 질문, 오답 이 항목에 맞춰서 각각 패턴들을 학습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강조드리지만 교재 이름은 텝스의 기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 뭐 찍기 요령이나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절대 그러지 않다. 뭐다? 원리 원칙에 의거한 법칙들을 집대성한 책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가장 자랑스러운 교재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들을 저희가 실제 뉴텝스를 응시하면서 분석을 해보니 결국에 뉴텝스의 적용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다라는 점, 제 성적, 그리고 저희 교재 집필진 중에 뉴텝스 만점자, 다양한 고득점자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문제를 출제를 하고 풀었잖아요. 그만큼 적용이 많이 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안심하셔도 되겠다. 가장 정석에 가까운 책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청해 영역이죠. 청해 고득점의 필수 요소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총 세 가지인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째, 듣기. 이게 뭡니까? 청해라는 단어를 해부를 해보면요. 한자 아시죠? 들을 청, 그리고 해는 뭡니까? 이해할 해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뭡니까? Listening comprehension. 그래서 뭐예요? Listen도 하고 comprehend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둘을 분리해서 생각해 보면 편하다는 겁니다. 첫째, 뭐다? 실제 내 듣기, 내 귀가 안 텄다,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내 듣기 능력이 향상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별개로 뭐가 필요하겠다? 이해 능력, 그 논리, 텝스 청해를 접근하는 논리는 분리해서 따로 학습을 해줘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뭐 논리력도 좋고 그래서 문제 패턴 다 이제 반복 학습을 통해 익혔는데 뭐 숙어가 나왔어. 낯선 단어가 나왔어. 아는 단어는 들리는데 모르는 단어는 뭐 아무리 들려도 이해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또 뭐가 필요합니까? 텝스가 좋아하는 빈출 표현들 당연히 뒷받침되어야겠죠. 그래서 청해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청, 해, 그리고 표현, 암기, 빈출 표현, 요렇게 세 가지로 수업이 잘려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각 어떻게 보면 스킬 세트이죠. 이 스킬마다 어떻게 내 실력을 극대화할지를 강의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를 어떻게 배우냐? 세 가지로 나눈댔잖아요. 어떤 기준에서 나누냐면요.
단기적으로 내가 이 능력을 배양할 수 있다? 그러면 단기 수업에서 배울 것이고요. 그래도 좀 중기적인 목표를 잡고 접근해야 된다. 중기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아무리 내가 욕심이 많아도 단기간에 극대화할 수는 없어 하면은 장기로 볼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뭘 할 수 있습니까? 그 세 개 중에 논리는 바로 우리가 패턴을 반복 학습하면 탑재시킬 수 있어요. 그쵸? 매트릭스에서 그 스킬을 갑자기 막 딱 뭔가 칩을 딱 넣으면 헬리콥터 갑자기 운전 잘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영화입니다. 예, 혹시 모르시는 분들. 그런 느낌으로 사실 이 단기 문제풀이 방식은, 문제풀이 전략은 우리가 단기적으로도 익힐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단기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출제 논리나 답안 예측하는 거나 항목화 등등의 다양한 스킬들을 배우게 될 것이다 라는 점. 그리고 둘째 뭐가 있어요? 중기적으로는 뭘 할 수 있을까요? 중기적으로는 우리가 그렇죠, 빈출 표현들을 익힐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험장에서의 실전 전략들, 다양한 아주 쏠쏠한 팁들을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빈출 표현, 숙어, note-taking 등 텝스 시험장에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이러한 스킬들을 배우게 됩니다. 요새 시험장에 가보면요, 청해부터 시작을 하죠. 텝스는 청해 영역부터 하는데요. 청해 영역 때 대충 사람들이 이렇게 끄적끄적 거리는 소리를 들어보면요, 이러한 스킬들을 적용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뿌듯합니다. 제 주변에서 제 풀이법대로 실제 시험에 응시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뿌듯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어쨌든 좀 자랑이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마지막 파트는 또 뭐가 있습니까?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그쵸? 실제 듣기 능력은 장기적으로 배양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그래서 한 5달 내외 정도를 잡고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 이게 사실 뭐 당연히 청해니까 이해 능력도 배양하고 듣기 능력도 배양해야지 너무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놀라운 점, 여러분들 지금까지 뭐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리고 뭐 토익, 뭐 다른 시험 배울 때요, 청해에 있어서 듣는 능력을 따로 배양해라 라고 수업 커리큘럼을 나눠서 진행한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텝스도 저희가 최초로 듣는 능력은 따로 분리해서 듣는 능력을 향상시켜 주겠다고 선언하고 커리큘럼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와서는 보니까 이렇게 하는 곳들도 있더라고요. 뭐 굳이 뺏겼다고는 안 하겠습니다. 뺏긴 게 아닐 수도 있겠죠. 하지만 무슨 말이다? 지금에 와서는 이렇게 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업계의 정설이 됐다 정도는 아마 좀 많은 강사분들까지 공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듣는 능력은 따로 발라내서 학습하게 되고요. 저희 청해 교재에서 그것에 필요한 여러 가지 꿀 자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1, 2, 3단계 단기, 중기, 장기 모두 교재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커리큘럼 따라와 주시면 손쉽게 아마도 청해 영역도 접근할 수 있을 것이다 정도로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죠. 이 교재의 출제 요소별 반복 학습이다. 그래서 단기, 중기, 장기별로 우리가 어떻게 뭘 접근한다? 필수의 3요소, 청해 필수 3요소 무엇이다? 듣기, 논리, 표현, 이 세 개였죠. 모두 다루면 청해 영역 더 할 거 없습니다.